돈보다 생명이 우선인 사회가 우리는 당연하다고 생각했지만 그러지 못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이전과 이후는 분명히 달라야 한다고 하지만 그렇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모였습니다. 지난 3년 동안 코로나19 기간을 통해서 공공의료와 보건의료 인력이 우리나라에는 얼마나 부족한지가 확인이 됐습니다. 공공의료와 보건의료 인력 확충은 국민들의 명령이고 사회적 약속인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윤석열 정부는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공공의료 확충이 아니라 의료 민영화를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코로나 영웅이라고 칭송하더니 코로나가 끝나기도 전에 공공의료와 우리 보건의료 인력들에 대해서 토사구팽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년 예산안에 보면 과연 구의노총 합의를 지키려고 하는 의지가 있는지 의심스럽습니다. 중요한 예산들 거의 반영되지 않았습니다. 공공병원의 적자 1,000억이 넘는 예산 한 푼도 반영 안 됐습니다. 그리고 코로나 전담병원으로 손실 입은 병원들 6개월로 턱도 없습니다. 제대로 반영하자고 요구했지만 그것도 하나도 반영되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우리가 투쟁해야 될 몫이 많습니다.
저희 강원도에 필요한 것은 영리병원이 아닌 우리 모두를 책임져 줄 수 있는 공공의료, 그리고 적자가 나더라도 환자를 살려줄 수 있는 응급의료 체계입니다.
의사가 부족하니까 의사 업무가 다 간호사한테 넘어옵니다. 안 그래도 힘들어 죽겠는데 몇 배로 더 힘들어집니다. 드레싱부터 동의서까지 의사가 해야 할 일 간호사들이 준비 다 해놓고 의사는 잠깐 와서 처치만 하고 사인만 하고 가버립니다. 그렇게 버리고 간 드레싱 세트 치우다가 니들이나 메스에 찔리는 일도 발생합니다. 근데 의사 많다고 얘기합니다.
간호사가 바쁘면 환자에 대한 간호가 허술해지고 이는 환자에 대한 치명적 유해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간호사 한 명이 담당하는 환자 수가 적을수록 환자의 사망률, 입원기간, 재입원율이 줄어든다는 연구 결과들은 다 아실 것입니다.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직원들의 삶은 나아지지 않고 10년 넘게 일했지만 한 달 벌어 한 달 생활하다가 이제는 정말 그것조차 안 됩니다.
의료기관에서 인력은 환자 안전이고 양질의 의료 서비스이다. 인력 가라늑회와 과로노동, 소진과 이직으로 내몰리는 보건의료 노동자의 인력 실태를 더 이상 이대로 방치할 수 없다.
의사 인력 부족으로 인해 무면허 불법 의료는 더 이상 용인되어서는 안 된다.
9.2 교정합의는 국민의 건강과 생명을 지키고 보건의료 노동자의 처우를 개선하기 위한 국민적 합의였다.
우리는 불평등 양극화를 해소하고 민생위기 극복과 사회 대개혁을 위해 범국민 항쟁에 나설 것을 결의한다. 2022년 11월 22일 전국보건의료산업노동조합.